자, 인트로 먼저 땁니다. 오늘 여기 전원주택 단지로 제가 나왔습니다. 전원주택 단지가 이곳이 거의 뭐 청주 관문 초입에 있는 이런 마을이에요. 자, 자세한 거는 제가 움직이면서 계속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, 전원주택 단지가 아주 고급 주택으로 해서 쫙 들어와 있는 조경도 뭐 굉장히 멋지고요. 자, 요런 단지다 라고 보시고, 여기에 빈 땅이 두 필지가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. 저기 차 서 있는 데께 저 정도 됩니다. 이 초입에 위치하고 이쪽부터 해서 양쪽으로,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도로가 뺑 돌아서 진행이 됩니다. 여기 초입에 있는 토지인데 지금 요쪽 요 길로 뒤로 넘어가면 여기도 몇 필지 개발이 된 게 있어요. 그쪽 같은 경우는 지목이 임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내놓는 가격하고 맞췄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왕이면 대지가 낫겠죠. 최근에 신고되고 있는 이런 금액 저희가 참고를 해서 말씀하고 다시 드릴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로에서 진입도 편리합니다. 바로 이 앞이 대로예요. 대로에서 쭉 그냥 일직선으로 들어오고 저쪽 위에서도 들어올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앞으로 바로 진입을 한다. 청주 아주 가까이에 있는 목 좋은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. 자, 신축주택이나 이런 거 찾고 계셨다면 직접 지으세요. 여기 땅 저렴하게 매입하신 다음에 직접 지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위쪽 현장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플러스 김 소장입니다. 오늘 제가 전원주택지를 하나 보여드릴 겁니다. 여기 지금 해가 쪄가지고 해가 괜찮겠죠? 자, 전원주택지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, 여기 지금 진입로예요. 진입로도 아주 널찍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청주시 상당구 남일면 효촌리입니다. 효촌. 자, 리까지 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, 효촌 같은 경우는 여기 효촌 분기점이 여기 우리 단지 조금만 나가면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. 효촌 분기점이 지금도 여기 앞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지만은 저쪽 나가서 보면은 우리 여기 분기점 있는 데가 보입니다. 효촌 분기점은 여기 3차 우회로를 접하고 있고, 바로 앞에 상당구청이 있고요. 청주 시내로도 뭐 한 5분 정도면은 이 대형마트 있는 데까지 5분 더 걸릴 수도 있겠지만 요 바로 앞에 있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빈 토지로 있고 지목은 대지입니다. 대. 지목이 대로 돼 있어요. 요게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. 지금 이쪽에 터가 닦인 지는 꽤 됐는데 뭐 조경도 그렇고 주택들이 아주 예쁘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. 빈 땅은 지금 요거랑 요거 위에 거, 그 다음에 이쪽 단지 저쪽 뒤로 별도로 개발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보다 훨씬 위에요. 우리는 지금 초입에 있는 거고, 거기는 임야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가격하고 같아요. 지금 그쪽에서 분양하고 있는 게 지금 분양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몇 개 실거래가 신고된 게 있더라고요. 우리 거랑 똑같습니다. 그래서 지목이 대지인 곳이다 보시고 자, 계속해서 제가 내역은 보내드릴 테니까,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올려드릴 테니까 그 내역을 봐주시고요. 뭐 나대지로 돼 있는 부분이라 뭐 현장에서도 뭐 크게 볼 거는 없습니다. 근데 주변에 주택들이 워낙 나중에 현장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와 있어요. 그 다음에 빈 대지도 요거밖에 없고, 한 2000년도에서 2003년도까지도 신고된 게 임야 기준으로도 뭐 대부분 거의 뭐 한 150만 원 정도 평당 뭐 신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본토지 같은 경우는 지목이 대예요, 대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가격으로 지금 그 금매로 좀 싸게 내놓고 있기 때문에 싼 거예요. 여기는 청주 시내 아주 가까이 붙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다 이 정도 이상 다 합니다. 요거부터 싼 거 찾아보기 어려워요. 그러니까 요거 잘 한번 확인해 주시고, 우리 전원주택단지 초입에 있는 거니까 제가 들어가기 전에 여기 초입 단지 들어오는 초입에 있는 거니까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, 자, 나머지는 현장에서 꼼꼼히 한 번 더 살펴보시는 거로 하겠습니다. 제가 저쪽 끝에서 한 번 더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, 자, 제가 반대편으로 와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 한 필지예요. 뭐 땅 모양이 네모 반듯하긴 한데 여기 끝에만 살짝 이렇게 각이 졌다, 이렇게 보시고, 나머지는 뭐 현장에서 그대로 요 모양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옆에 지금 단지 초입에서도 제가 잠깐 보여드렸지만은 이쪽 보강토로 하신 게 아니라 일반 석축으로 하셨기 때문에 안으로 좀 약간 법면이 생깁니다. 이렇게 좀 법면이 생겨서 이런 부분은 나중에 혹시 다 뭐 좀 더 넓게 찾아먹고 싶다 하면은 조금 식생이나 일반 보강토 공사를 좀 해서 본 토지를 조금 더 확장을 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요 주변에 뭐 단지 모습 제가 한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고, 뭐 조경해 놓고 그러면 뭐 굉장히 예쁘죠. 지금 아직 뭐 사용 안 하고 있는 그냥 빈 나대지입니다. 그래서 바로 건축 행위가 가능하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목은 대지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앞에 바로 우리 여기 필지 앞쪽으로 해서 카페도 아주 예쁘게 지어져 있네요. 자, 요게 효촌이기 때문에 뭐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효촌 분기점이 바로 앞에 있고요. 상당구청 같은 경우는 뭐 바로 우리 동네 앞에 있고, 청주 뭐 시내로 들어가는 것도 5분이면 들어가니까 청주 시내권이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이쪽 동네에는 대지가 여기 땅이 요거랑 요 위에 거 두 개밖에 없어요. 그 중에 우리 요 밑에 거 지금 내놓고 있는 거고, 매매 가격도 아주 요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양호하게 내놓은 곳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 너머에 지금 현재 150만원 정도 실거래가 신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. 지금 요건 지목이 대지예요. 저쪽 지금 분양하고 있는 곳은 임야고, 자, 땅 가치가 틀리죠. 그래서 요거는 괜찮다. 요 정도 생각하셨으면은 요거 땅 매입하셔가지고 주택 내가 원하는 대로 아담하게 또는 뭐 예쁘게 이렇게 하셔서 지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 위치가 워낙 좋아요. 지금 여기 뭐 건불애기도 좀 많고, 건불 맞나? 아, 덩굴 이런 게 좀 지저분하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뭐 싹 까고 하면은 위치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. 자, 요게 남향입니다. 남향으로 주택을 안 칠 수가 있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요 정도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. 땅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보실 건 없으시니까 저쪽 끝에서부터 다시 제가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렸으니까요. 요 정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연락주세요. 자, 들어오는 지인을 한 번 더 보고, 굉장히 널찍하죠. 양쪽 교행도 가능합니다.